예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후지 어, 재식 삼 년차, 이제 삼 년 꼬박 키우고, 예. 내년에 이제 사 년 된 나무들입니다. 자, 사 년 된 나무들. 자, 제가 이제 원하는 수고는 다 키웠어요. 키웠고, 이제 작년에 제가 니콜라 이제 달베트 박사님의 전정법을 따라 했습니다. 아, 자, 보시라. 자, 클릭 전정을 했습니다. 클릭 전정을. 어, 클릭 전정을 해서, 이제 상부 쪽에는 이 미터 위에 상부 쪽에는 거의 제가 손을 안 댔습니다. 안 대고, 어, 그냥 하부 쪽에 복잡한 쪽에만 이제 솎았죠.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작년에 어, 니콜라 박사님 전정하는 뭐 영상도 있습니다. 한번 보시고 참고를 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달베트 박사님 하는 전정법을 따라 하면은 어, 반발을 거의 안 합니다. 안 하고 이제 많은 이제 결과지 꽃눈들이 만들어지기는 합니다. 하는데, 음, 제가 이제 시비를 한 삼 동안 안 한 것도 있는데, 어, 그렇게 하다 보니까, 어, 제가 이제 느낀 건 과비대는 좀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안 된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아무래도, 어, 어, 뭐고, 절단 전정을 안 하고 소금 전정을 하다 보니까, 어, 반발을 안 하고 사과는 뭐 색도 좋고 맛은 좋은데 비대는 조금 적은데 모르겠어요. 제가 그때 이제 시비를 했으면 또 모르겠어요. 아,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데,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해보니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. 자, 이것도 이제 제가 이제 삼 년 키운 나무인데, 지금은 제가 조금 이제 니콜라 박사님 전정법하고 제하고 이제 반반 이제 짬뽕을 하려고 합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딱 이제 원하는 목표 수고는 다 올라갔고, 예. 딱 좋습니다. 자, 지금은 이제 원래는 제가 이제 우분거름, 어, 퇴비, 이제 부숙 잘 된 퇴비거름을 그 구십 미터인데 한 줄에 어, 삼십 포, 삼십 포 있습니다. 삼십 포. 그 내년에 이제 한 삼, 사월 달에 제가 이제 나무 밥 만들고 하나도 안 했어요. 안 해서 이제는 이제 조금 제가 원하는 꽃눈을 다 만들었기에 해도 안 괜찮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지금 뭐 보면 가지들이 길이가 조금 길어졌어요. 길어져서 조금 이제 지금은 음 이제 하부는 이제 소금 전정을 해야 되고요. 상부는 조금 들어가야 되지 않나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. 어, 그렇게 해야 이게 밀식장애나 이런 게 좀 맞고 조금 이제 과비도도 좋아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, 자, 이 후지 이제 저 건너편은 이제 재식 사 년 차고요. 요거는 삼 년차 되는 나무인데, 요 나무들은 이제 조금 조금만 어, 약간 강전정 위주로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오늘은 이제 그런 컨셉으로 한번 해보려는 생각합니다. 그것도 이제 내년에 이제 사과를 달고 결과를 봐야 뭐 정확하게 알겠습니다만은, 하여튼 니콜라 박사님 전정법을 하면은 이 주간에 많은 결과지를 만듭니다. 예, 보시면은 뭐 결과지 많죠. 자, 많이 만들었습니다. 여기는 뭐 상부 쪽에는 거의 제가 뭐 손댈 건 없어요. 요런 거 이제 우리 아줌마들 꼭지 안 자르는 거 있고. 자, 그리고 여기도 자, 지금부터는 음, 좋은 꽃눈이 이제 세 개가 있는데 조금씩 밀어 연다는 생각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젊은 가지 위주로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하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거는 열매를 다 다른 가지들이라서 조금 이제 뭐라 해야 됩니까? 그래서 여기는 조금 여, 조금씩 연다는 생각을 하겠습니다. 자, 후지는 자, 이거를 참 과대지를 달 거냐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. 아, 제가 말씀드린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. 세 가지는 사과는 큰데 잘못하면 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냥 시비하고 수세조를 잘하면 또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거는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예, 요것도 조금 네 개인데 깁니다. 조금씩 밀어 엮고 싶습니다. 조금씩. 자, 왼쪽에 나면은 뭐 이 정도 뭘 하겠습니다. 또 원래 후지가 꽃눈이 조금 충실하지 못해요. 못해서 저도 이제 걱정이 많이 됩니다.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자, 요 가지도 조금씩 밀어 엮겠습니다. 원래 이제 제 생각은 원래 전정 컨셉은 그렇게 가야 되는 게 안 맞나, 이제 제 나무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 조금씩 이제 집어 엮고 있습니다. 뭐 적당한 이제 뭐 반반 섞으라는 친구들이 있고 사람마다 의견이 다 틀리더라. 그래서 참, 아, 전정이 솔직히 너무 어렵습니다. 지금은 이제 제가 이 나무들은 이제 조금 길어진 가지들을 조금씩 밀어 연다는 생각으로 그래 합니다.
자, 이 정도면은 뭐 제 생각으로는 상부는 된 것 같습니다. 다 꽃눈인데 얘네 냉해 많이 입으면은 아, 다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가 좀 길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엮겠습니다. 하여튼 심플하게 자꾸 들어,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 싶고요. 조금 조금씩 심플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두 개만 볼게요. 자, 이런 가지 너무 처졌습니다. 그래서 좀 밀어있고, 하여튼 밀식은 중간에서 길어지면 안됩니다. 이것도 길고요. 짧게 짧게 가겠습니다. 꽃이 이건 약해서 두 개를 놔둘게. 하도 요즘 봄에 냉해 심하니까 얼마나 착과시킬지 그것도 어렵습니다. 그래. 그래서 겁납니다. 조금 꽃을 지금은 조금 꽃을 많이 가져가는 컨셉으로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어쩌든 간에 착과를 시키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자, 그럼 이 정도 하면은 뭐 상부 쪽에는 된 것 같습니다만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것도 길어요, 그지? 하부에 그늘을 많이 줄 것 같아서 이거는 갱신을 하겠습니다. 갱신. 자, 이것도 기네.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갱신하겠습니다. 그러면 또 새로운 예비지가 내후년 이제 사과가 나오죠. 자, 여기도 봅시다. 자, 좀 들어가고, 예. 요도 깁니다. 너무 처지면은 하단부 그늘을 맞추기에 조금 조금씩 들어가는 게 저는 이제 좋다는 생각을 합니다. 심플하게. 어, 사과는 제가 해보니까 무조건 햇빛인 것 같아요. 햇빛. 햇빛만 잘 되면은 막 색도 잘 나고 맛, 맛도 좋고 한 것 같습니다. 제 생각. 예. 아, 또 오늘 춥습니다. 영하. 지금 낮 온도가 영하 오 도입니다. 오 도. 자, 한번 볼게. 자, 오른쪽 나무. 요쪽에 조금 복잡합니다. 이게 좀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처진 가지는 안 되고요. 조금 조금씩 지금부터 밀어여서 밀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처진 것들은 좀 또 수세가 약해집니다. 너무 처지면은. 그래서 조금 조금씩 밀어 엮고 싶네. 아, 이것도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두 개. 하여튼 이제 위에서, 야, 이것도 너무 갱신. 전정 여자분들 잘할 것 같아요. 꼼꼼하신 분들이 남자보다는. 자, 하여튼 이제 좀 처진 것들은 좀 밀어서 하단부에 그늘 안 주게 하고 싶습니다. 제 생각. 자, 이쪽에 요 가지도 꽃이 좋은 게 없어서 이렇게, 자, 상부부터 따다 보겠습니다. 자, 올 들어 채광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것도 자, 하여튼 항상 위에서 따듬어 내려오시면 쉽습니다. 예, 이렇게. 자, 이건 너무 처졌습니다. 그래서 세 가지 발생. 아, 춥네. 자, 자, 여기는, 아, 여기 좀 길긴 긴데, 그지? 깁니다. 하여튼 심플하게 하고 싶다. 예, 더 심플하게 하고 싶습니다. 다 나가도 되는데, 그래도 아직까지는 좋은 꽃이 하나 있어서 하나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나무는 이 위에 뭐 이 정도 하면 됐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왼쪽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따듬어 나가겠습니다. 자, 이게 너무 처지면 안 됩니다. 어, 사과나무는 배가나와 똑같습니다. 위로 어, 양분과 호르몬이 같이 올라가죠. 이렇게. 너무 처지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이제 초기 꽃눈을 만드는 건 좋은데, 아, 그래서 제가 참 요즘 어려움을 많이 느낍니다. 예, 좀 심플하게 하고 싶습니다. 아, 날씨 오늘 춥네. 자, 이것도 너무 처졌습니다. 하여튼 처져서 밑에 그늘을 주면 안 좋습니다. 이것도 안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아, 이거 좀 복잡습니다. 그지? 자, 그런데 이거는 낮고 늙었어요. 자, 이것도 너무 낮습니다. 없어도 되는 가지고요. 자, 이런 데는 안 좋습니다. 연장지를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. 이것도 낮은 데 한번 키워 볼게요. 아, 다, 다시 오늘 대단합니다. 자, 이것도 이렇게 조금 따듬고요. 자, 이것도 너무 낮습니다. 자, 그럼 요 나무는 이제 하단부는 된 것 같고요. 이쪽에. 자, 여기도 좀 복잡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밀어 있겠습니다. 꽃이 좋은 게 없다 싶었어요. 이렇게. 예. 아, 근데 하단부는 확실히 꽃이 상단부보다 안 좋네. 자, 왼쪽 나무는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. 이러면 이쪽 편이 건너가서 마무리하면 되고, 예. 자, 오른쪽. 자, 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 한, 둘, 셋, 세 가지 측지가 있는데 이거는 안 좋고, 예. 그런데 햇빛을 이제 해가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데, 자, 밑에 걸 선택하겠지. 자, 밑에 꽃눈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것도 어, 한번 일단 따듬어 보고 판단이 안 서면 저는 이제 한번 따듬어 보고 이제 결정을 합니다. 아, 이것도 꽃이 좋은 게 없네. 아, 밑에도 안 좋습니다. 밑에를 내가 나가겠, 나가겠습니다. 아, 날이 추워서 이제 말이 잘 안 나오네. 예. 자, 그러면 이제 제가 봐서는 이쪽에서는 끝나지 않나 싶습니다.
자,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. 야, 멋지네. 예, 심플하게 제 생각대로. 자, 건너가 보겠습니다. 자, 한 나무에서는 전정을 십 분 만에 끝나자는 겁니다. 자, 여기는 건너왔을 때 이 나무 가장 문제되는 게 요거네, 국수입니다. 이거는 볼 거 없습니다. 그냥 갱신합니다. 갱신. 자, 우유, 오늘 날이 추워서 이제 가야 잘 안 나네. 자, 이거 하나만 날리도 헌하네, 그지? 자, 헌하고 요 사과는 있는데, 아, 그리고 이제 밑에, 아, 이 나무는 열매 많습니다. 한 백 개 넘습니다. 자, 아래 원래 두 개가 있는데, 아, 자, 이게 이제 위치상으로 나가는 게 맞습니다. 자, 나갔습니다. 자, 그러면 햇빛 충분히 들어가겠죠? 예, 이렇게, 요렇게 됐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나무 전정은 끝났고요. 햇빛이 잘 들어가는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자, 옆에, 자, 옆에 한번 보겠습니다. 요. 자, 요렇게, 예, 됐고요. 아, 저 건너편 숙지를. 자, 이렇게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이놈 심플하게, 단순하게 하겠습니다. 자, 사과가 이제 좋은 게 있어서 세 개 있는데 꽃이 안 좋아서, 자, 얘는 꽃이 안 좋네. 자, 이거는 이렇게, 요 측지는 한 세 개, 세 개 보겠습니다. 세 개. 자, 건너편 저를 내 안 따듬었네. 자, 그러면 이쪽 편에 이 두 나무, 아, 저 위에가 좀 복잡네. 좀 복잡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 자, 여기 사과 하나 조금 복잡하다는 생각이 들고, 예, 조금 따듬 들어가야 됩니다. 갱신도 해야 되고, 예, 이것도, 예, 항상 전정을 위해서 해내려가야 됩니다. 자, 이렇게. 그러면 이 나무는 된 것 같고, 예, 예, 이것도 쳐졌습니다. 자, 이렇게 조금 마다 올리고, 예. 자, 그러면 이 두 나무는 된 것 같네. 저 반대편 저 측지. 자, 후지 삼 년차입니다. 삼 년차. 예, 이것도 이제 좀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자, 햇빛이 들어가니까 내는 이제 좋은, 원래 좋은 사과는 없습니다. 없어도, 일 년 더 기회를 줘 보고 싶습니다. 뭐 사과는 하나 이제 햇빛이 잘 들어가니까, 그지? 옆에 나무 항상 이렇게. 예. 자, 오늘 후지 이제 재식 삼 년차, 내년에 이제 사 년 들어갑니다. 한번 보시죠. 안에 훤하죠. 햇빛 잘 들어갑니다. 예, 훤하게. 자, 오늘은 후지 재식 삼 년, 이제 내년에 이제 사 년 되는 겁니다. 삼 년 키운 나무 어, 전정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예, 아, 요거는 잘 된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